안녕하세요. 5분 만에 답해주는 목사 오답목사 시간입니다. 이번 주 한 성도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은 대단히 흥미롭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인데요. 우리 모두 이에 대한 분명한 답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의 이웃들에게 그들이 죽기 전에 명쾌하게 알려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성경에 등장하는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예수님의 양쪽 편에는 강도들이 함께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데요. 이들이 십자가 상에서 예수님께 무슨 짓을 했는지 먼저 한번 보도록 하죠. 마태복음 27장 44절입니다. 함께 십자가에 달린 강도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를 욕하였다. 함께 십자가에 달린 누가요? 보니까 강도들도, 강도 두 명 모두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을 모욕하고 욕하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 그리고 장로들과 함께 예수님을 욕하고 모욕했어요. 다른 사람 다 구원하더니만 자기 몸 하나는 구원 못한다고 가차없이 예수님을 향해 비난을 쏟아냅니다. 그런데요, 십자가 위에서 한 강도가 좀 신비로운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누가복음 23장 34절 한번 보도록 하시죠. 십자가 밑에서 그토록 예수님을 욕하는 그들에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버지, 저 사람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 사람들은 자기네가 무슨 일을 하는지를 알지 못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작은 신음소리를 가장 가까이에서 들은 한 강도는 예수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향한 비난을 멈추고 그동안 자기가 들어왔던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되뇌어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짧은 순간 그는 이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라 죄인들을 구하러 오신 그들의 메시아, 곧 구원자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예수님, 주님이 주님의 나라에 들어가실 때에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이렇게 대답을 하세요. 네가 잠시 전 나를 그렇게 모욕하고 욕을 하더니 이제 와서 너를 기억해 달라고 하느냐. 악하고 더러운 자여, 나를 떠나가라. 만약 저나 여러분이 예수님이었다면 틀림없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과 달라요. 예수님의 진짜 대답을 한번 들어보셔요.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네게 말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나요? 저는 저의 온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확신합니다. 예! 죽기 직전에 예수님 믿으면 구원 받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문제 넘버 1. 내가 언제 죽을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고 며느리도 몰라요. 제가 지난주에만 해도 지인들로부터 두 분의 부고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한 분은 오랜 시간 투병 끝에 돌아가셨지만 다른 한 분은 너무나 갑작스레 돌아가셔서 가족들이 아무런 경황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죽음은 이처럼 예고도 없이 기대도 없이 당연히 우리의 환영을 받지 못한 채 우리의 곁에 성큼 다가옵니다. 어쩌면 예수님을 알고 믿고 따르기로 결정하는 것을 거듭 유보한 채 죽기 직전에 믿고 구원 얻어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주변에 갑작스레 목숨을 잃은 지인분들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 누구도 그렇게 죽음을 맞이하리라 생각지 못했던 그때 죽음이 찾아왔던 것처럼 만약 내게도 그렇게 죽음이 찾아온다면 우리는 어쩌면 예수님을 믿을 기회를 영영 잃어버릴지도 몰라요. 문제 넘버 2. 죽기 직전에 예수님 믿고 구원 얻어야지라는 생각은 사실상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는 거의 불가능한 생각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평생을 관심 없이 지내던 누군가에게 갑작스레 관심을 두는 일 거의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예수님은 인격이시고 관계의 하나님이세요. 한 유명한 시인이 노래한 것처럼 하나님은 천국의 사냥꾼처럼 우리를 끊임없이 쫓아다니시고 찾아다니시는 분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기 시작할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 만나주실 거예요. 그러나 한평생을 단 한순간도 하나님을 찾지 않다가 죽음이 임박해서야 하나님을 찾는다? 만약 하나님이 무슨 물건이라면 그것이 가능할지 몰라도 인격이신 하나님과는 이러한 관계가 형성되는 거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문제 넘버 3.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아요. 우리는 살면서 여러 선택을 거듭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나이가 중년쯤 되고 나면요, 내 주변 사람들은 나에게 이런저런 일이 일어날 때 아무 말 안 해도 내가 어떤 결정 내릴지 다 압니다. 왜 그럴까요? 인생의 긴 여정을 사는 동안 나의 선택을 거듭해서 보아왔기 때문이에요. 만약 인생의 모든 여정 속에 예수님을 거절하고 거부하며 살아왔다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라 해도 그 선택 쉽사리 바뀌지는 않을 겁니다. 저 영국의 유명한 기독교 작가는 이렇게 말했어요. 지옥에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다. 지옥에는 오직 그곳에 가기를 선택한 사람만 존재한다.
죽기 직전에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냐는 질문에는 이미 예수님을 향한 갈증과 갈망이 존재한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인생의 전성기 3, 40년을 잘 살아보려고 우리는 초등, 중딩, 고딩, 대학 교육까지, 특별히 대학 교육 때는 천문학적인 등록금을 써가며 밤샘 공부를 해가며 미래를 준비합니다. 3, 40년, 길게는 6, 70년 잘 살려고 그 정도 준비한다면 인생의 삶을 준비하기 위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 죽기 직전까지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시작해보는 것 충분히 의미 있지 않겠습니까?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나는 좀 더 진지하게 예수님 배워보고 싶습니다, 예수님 알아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 꼭 저에게 연락해 주십시오. 기꺼이 저와 우리 빛의 교회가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다른 질문으로 찾아뵙겠습니다.